자, 안녕하세요. 땅튜브입니다. 이번 주제 강경원 vs 송기흔. 뭐 이대로 그냥 끝인가? 사실 좀 아쉬워요. 아니 뭐 이번 계기로 인해서 뭐 이 피트니스계가 좀 깨끗해지길 바라는 마음 뭐 그런 건 아니고 솔직히 그냥 싸움 구경이 재밌습니다. 뭐 여튼 저도 한창 이 내용이 좀 핫할 때 뭐 다룰지 말지 고민을 좀 했었어요. 아, 왜냐? 아니 먼저 잠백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뭐 진짠가? 뭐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사실 뭐 딱히 증인이나 증거 같은 게 없었어요. 아, 근데 또 한편으로는 뭐 잠백이 지금 잘 되고 있는데 뭐 굳이 저렇게 없는 소리 만들어서 저 사람이 얻는 게 뭘까? 뭐 하는 생각에 그냥 믿음이 좀 더 갔습니다. 뭐 다른 사람들도 그랬는지 뭔지 뭐 증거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론은 강경원 씨가 까이는 쪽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강경원 씨 유튜브 채널에 해명 영상이 올라와요. 아니 그래서 봤는데 근데 이 말도 어느 정도 맞는 것 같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또 상황이라는 게 각자 입장이 있다 보니까 뭐 이쪽 말을 들어봐도 그럴듯하고 저쪽 말도 들어보니까 아, 그럴듯해요. 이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마 서로 증거가 없으니까. 아, 어떤 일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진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송기흔 씨가 이제 고등학생 때 전국체전 대표팀에 뽑혀서 대표팀 훈련소에 갔다고 합니다. 거기에 강경원 씨가 있었대요. 거기서 강경원 씨가 뭐 본인도 코치가 아니라 선수인데 몇몇 선수들에게 돈을 받고 레슨을 해줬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송기흔 씨는 레슨을 안 받았대요. 근데 이제 어느 날부터 뭐 레슨을 안 받아서인지 뭔지 몰라도 뭐 물도 못 마시게 하고 밥도 못 먹게 하고 뭐 씻지도 못하게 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심지어 뭐 시에서 지원 나온 보충제도 팔아먹었다고까지 해요. 뭐 대충 이 정도입니다. 이걸 사람들이 보고 난리가 났었죠. 그럼 이제 강경원 측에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 송기흔은 외부 사람이었기 때문에 연봉을 계약한 사람들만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인 사무실의 정수기라든지 샤워실을 이용하지 못한 거다. 그 부분을 이 선수 입장에선 인지를 못한 것 같다. 또 돈을 받고 레슨을 했다는 건 뭐 지인의 조카이기 때문에 소정의 돈을 받고 해준 거다. 뭐 이런 식으로 해명을 했는데 그러자 송기흔 씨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부인하신다면 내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게 되지 않냐. 해당 피해를 본 증인들이 여러 명 있고 또 나서준다고 한다. 이렇게 가면 증인들과 영상을 찍을 수밖에 없다 라고 합니다. 그러자 갑자기 강경원 씨가 사과를 했답니다. 그것도 개인 DM으로. 기흔아, 좋은 일로 연락하게 되었으면 좋았을 텐데 미안하구나. 그 당시 너도 많이 어리고 힘들었을 텐데 내가 더 헤아리지 못하고 마음 아프게 한 점 정말 미안하다. 그때는 왜 그렇게 앞만 보며 달려왔는지, 주변에 이렇게 아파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걸 몰랐는지 이번 기회에 많이 생각해보았다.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송기흔 씨는 강경원 씨가 과거 잘못을 모두 인정하고 뭐 사과했다고 합니다. 해당 DM 내용만 봤을 때는 뭐 강경원 씨가 과거 잘못을 인정한 건지는 뭐 저는 전혀 못 느끼겠지만 뭐 어쩌겠어요. 뭐 당사자가 그렇다는데. 그렇게 흐지부지 끝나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건에 그 험블씨 가족분들 중에 한 분이 우리는 과거에 있던 일을 인정한 적이 없다 라는 식으로 갑자기 전면 부인을 합니다. 모든 행위를 인정했기 때문에 해명 아닌 변명은 이 영상도 내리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모든 것을 인정한다는 것은 어떻게 증명이 되어 있을까요? 어른으로서 어린 마음을 살펴보지 못한 마음을 사과한 것입니다. 말씀하신 김에 하나 부탁드릴게요. 그분께 전해주세요. 증거 증인이 있다고 하셨는데 제발 올려달라고요. 저희도 보고 싶어요. 아, 그걸 본 네티즌들은 또 난리가 났죠. 그리고 험블씨가 갑자기 해킹을 당한 건지 뭔지 뭐 갑자기 이런 글들을 올립니다. 난 운동인, 난 운동을 잘하는 사람. 그러자 운동인은 스포츠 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고 프로 보디빌딩은 케미컬을 쓰기에 쇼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운동인이 아니에요. 스포츠인지 아닌지 운동 한번 하러 오세요. 알려드릴게요. 이런 댓글에도 답글을 달아주는 아주 친절한 모습. 그러다가 결국 당사자인 험블좌가 인스타에 글을 올리게 되는데, 최근 저를 상대로 제기된 논란에 대해 한 차례 입장을 말씀드리고 송기흔 선수에게는 인스타 DM을 보내 도의적 책임과 사과를 전달했었습니다. 하지만 DM을 보낸 것과 관련하여 제가 논란이 된 모든 사실관계를 인정했다는 잘못된 인식이 퍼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일과 무관한 사람들에게 피해가 확산되고 추가적인 허위사실과 통상적인 수위를 넘는 표현까지 지속되고 있습니다. 정확한 사실관계 규명 없이 제 개인의 일로만 생각하고 넘어가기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허위사실 유포와 저와 제 가족들에 대한 모욕, 수위를 넘은 발언에 대해서는 형사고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지금 결론적으로 봤을 때 송기흔은 강경원으로부터 상처받았던 그의 과거 행동들을 지적했다. 근데 강경원은 과거 행동들을 인정하지 않았다. 현재 둘 다 증거, 증인은 없다. 아, 뭔가 굉장히 찝찝하게 흐지부지 됐어요. 아, 그렇다면 지금 송기흔과 강경원의 여론은 어떨까? 먼저 송기흔 채널. 오잉? 그래서 진실은 이렇게 끝나는 거야 뭐야? 누가 거짓인지는 모르겠으나 누구 한 분은 끝없는 거짓말을 치고 있는 것이네요. 기흔아, 어째 점점 네가 굴한 것 같다. 반면에 강경원 채널은 이게 제대로죠. 운동 유튜버가 운동으로 보여주는 거지 무슨. 에휴, 묵묵히 응원합니다. 기다렸습니다. 당당하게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금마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키키. 편의점에서 샌드위치 먹는 걸 영상으로 올리는 아, 신경 쓰지 마시고 화이팅입니다. 강경원 선수님 응원합니다. 강경원 선수님 영상 기다렸습니다. 선수님의 인품은 이미 많은 영상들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뭐 댓글을 지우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뭐 그냥 칭찬 일색이에요. 오히려 사과를 요청했던 송기흔 씨가 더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듯한 모습. 저는 제 영상을 시작으로 이 일이 더 널리 퍼지게 되고 뭐 그로 인해 더 많은 사람들이 궁금증을 가지게 돼서 뭐 송기흔 씨가 증인들과 함께 뭐 영상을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누구의 말이 진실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뭐 기대하겠습니다. 아, 우리 구독자분들도 뭐 제 말에 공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본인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뭐 이 영상을 좀 널리 퍼뜨려주세요. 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